아, 드디어 왔어요. 근데 추워. 햇빛이 엄청 강해갖고 반팔만 입고 올까 했는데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저기 멀리 보이세요? 저기는 눈이 있어요. 아, 내 손. 저기 눈 보이세요? 너무 좋다. 너무 좋죠. 아, 좋다. 캠핑하고 싶다 여기서. 여기 밤에 장난 아니겠죠? 너무 좋아. 아, 추워요. 어디 가고 있어? 에스파인. 다른 나라야. <laughs> 어떻게 베이야, 에바는. 아, 응, 알아? 졸졸졸. 에바도 들려 소리 이거? 물소리 들려 물소리? 응. <laughs> 아니, 아니, 이쪽. 손 잡고. 옳지. 옳지. 에반이 반바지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치? 에반이 아까 반바지 입고 싶다 그랬잖아. <laughs> You? Regarde-moi. Je fais photo. 에바나, 에바나. <laughs> 바람이 쪽에서 밀릴 정도로. Ça va? Hop. 아야. C'est os de quoi?
C'est un os de brebis. C'est un os de mouton.
뭐야, 뭐야 이거?
Moi non plus, je vois pas grand-chose.
이걸 찾았어요. 이걸 뺏겼어요. 야생 양, 야생 말 막 그런 거 되게 많다고 하는데 올라오면서 많이 봤거든요. 차 타고. 근데 여기서는 아직 안 보이네. 와! 이거 뭐야? 아, <laughs> 똥 밟았네.
Cheval.
똥 밟았다. 좀 산발 아닐까? 진짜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사실 지금 화면이 상태가 별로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오히려 주체가 안 되네. 갑니다. 저 스페인에 있어요. 여러분, 저 프랑스 갔다 올게요. <laughs> 저 프랑스에 있습니다. 저 스페인 갔다. 저 스페인이다, 스페인. 저기 소 있다. 저기 뭐야, 소야? 당나귀인가? 아, 소란다. 말이구나. 돌멩이 주웠어, 에바니?
응.
또 걸어가 볼까?
엄마 이렇게 삐돌이처럼.
아, 총같이 생긴 돌멩이야? <laughs>
엄마 여기도 코카도 있어.
거기도 있어?
코카 있어. 여기도 여기도.
<laughs>
또 출발하자.
또 출발하자. <laughs> 에바니 좋아요? 이제 안 추워요?
아니.
아니.
엄마 급하 이따가도 저기 가네.
이따가 저기 저기 저기까지 다시 가야 돼, 그치? <laughs> 운동하고 좋지?
응.
응.
맞아.
운동해야 돼? <laughs> 자, 이거는 말이 아니고 뿌쪽이야, 뿌쪽. 뿌쪽. <laughs> 뿌쪽.
난 말 타고 싶어.
말?
응.
옛날에 시아 몇 번 탔었는데 말이 아니고 당나귀 탔었지, 시아.
당나귀 괜찮네.
당나귀 지금 탈 수 있는 데가 다 지금 닫아가지고.
근데 아까 당나귀 안에서 있었잖아.
아, 그 탄에 있었어?
응, 세 개나 있어.
3명이나 있었어?
응, 세 명이 더 있었어.
엄마 지갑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시아 일로 와봐. 저거 사진 찍어줄게, 말이랑. 뿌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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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쪽.
응.
일로 오셔요. 여기 있는 요런 말, 양, 뭐 그런 것들은 다 야생이에요. 완전 야생. 얼굴도 예쁘네. 배도 크고. 자, 그치? 얼굴 되게 크지? 배도 크고. 말보다 더. 맛있어? 맛있어? 잘 먹네. 되게 맛없게 생겼는데 저거. <laughs> 요런 거 먹는 거 같은데. 뿌쪽 뿌쪽 뿌쪽. 또. <laughs> 안녕 안녕. 에바님 이제 그만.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왜?
혹시 모르니까 말이 놀랄까봐. 말이 에반이 모르잖아. 그치? 말이 놀랄 수도 있어요.
네 밑으로
빅터랑 얘랑 아는 애야?
어?
<laughs> 어? 아빠 부른다. 가자. 가자, 에반아. 아빠한테 가자. <laughs> 재밌어, 샤야? 엄마랑 한 내년이나 내후년에 단둘이서 우리 순례길 가자, 순례길. 컴포스텔. 까미노 가자, 까미노. 에반아, 손 잡고 가자, 얼른. 자. 아빠 저기 있다, 샤야. 샤야가 이제 다리가 아프다 그래갖고 자꾸 저보고 목마 태워달래요. <laughs> 목마 태우면 우리 둘 다 못 갈 것 같아, 샤야. <laughs> 어?
<laughs> 찾았다. <laughs> 이제 통금 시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이제 가야 돼요. 지금 몇 시, 5시 좀 됐나? 5시 좀 안 됐나? 지금 가면은 얼추 맞춰서 조금 안 돼서 도착할 것 같아요. 6시. 샤, 다리 왜? 간지러?